삼십 일 안에 유튜브 구독자 백만 명을 만드는 게 가능할까요? 챌린지 오 일차입니다. 어제 드디어 채널을 개설하고 첫 영상을 올렸습니다. 하루가 지나 결과를 확인해보니 구독자는 열일곱 명, 시청 지속 시간은 백오십 점 사 퍼센트로 나쁘지 않은데 문제는 시청자 참여도가 사십칠 점 육 퍼센트로 매우 낮습니다. 이 데이터는 한마디로 영상의 대중성은 입증되었으나 초반 후킹이 약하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물론 채널 초창기에는 유튜브가 내 영상을 무작위 시청자들에게 노출시키기 때문에 당연히 실적이 낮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것은 일반적인 케이스일 때의 이야기이고 저에게는 시간이 그리 널널하지 않습니다. 그래도 제 핵심 전략인 반복 시청 유도가 통한 것은 희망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사실 이 부분이 핵심 포인트입니다. 쇼츠를 떡상시키는 데 있어 반복 시청을 유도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특히 쇼츠 길이가 짧을수록 이 반복 시청 요소는 영상의 실적을 아주 크게 좌우합니다. 실제로 과거에 제가 만든 길이 팔 초짜리 쇼츠 하나가 시청 지속 시간 백오십삼 퍼센트에 칠천만이 넘는 조회수를 기록한 적이 있습니다. 저는 그 쇼츠 단 하나로 사십삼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얻게 됩니다. 이번 영상의 핵심 또한 이와 같습니다. 영상에서 댓글을 유도하고 컷편집으로 시퀀스를 되돌려보게 만들었으며 시선을 끄는 자료 화면을 사용하는 등 여러 포인트를 통해 결과적으로 반복 시청 트래픽을 유도했기 때문입니다. 우선 첫 번째 영상을 통한 간단한 분석이 끝났으니 오늘은 초반 후킹 요소를 보완하여 두 번째 영상을 제작하는 것으로 오 일차를 마무리하겠습니다.